하나, 둘, 딱 돌릴 때는 오른발을 올리세요. 덩, 궁, 딱 버선코 올리고 또 덩, 궁, 딱 할 때도 버선코를 착 쳐 올려요. 네, 덩, 궁, 딱. 네, 그 다음에 덩, 궁, 딱 두 무릎 구부려서 이때는 오른발 뒤로 딱 오른발을 한 발 뒤로 빼서 굽신해가지고 올리세요. 네. 자, 그 다음에 고코리 장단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장삼을 끼고 북을 향해서 어르는 도드리 장단까지 염불의 마지막 동작 여기서부터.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그 다음에 여섯, 둘, 셋, 자, 덩, 궁, 다, 따, 궁, 따라.